없어요. 이거는 동과밭입니다. 동과 꽃이 피었죠. 동과는 동과 꽃이 이렇게 예쁘게 호박꽃처럼 생겼는데 호박꽃하고 다르네요. 동과 꽃입니다. 어디 열려 있어요? 어디 있어요? 어디 어디 있어요? 동과 하나 보고. 응.
떨어지는 것 같아요.
아, 없는데? 어디 있어요? 썩는 거 아니에요, 혹시?
썩은 썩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있고요.
어, 이게 동과예요. 자, 동과가 아니 아니 여기. 근데 근데 어 여기 잘 자라고 있어요.
큰 게 있죠?
네.
한번 들어봐 주실래요?
와, 여기 큰 동과가 있네요. 이렇게 동과는 그 서리가 낀 것처럼 하얗게 올라왔을 때 그게 다 익은 모습이라고 해요.
이게 다 익었네요, 그러면?
네, 더 이제 더. 음.